오늘 대한민국 국회에서 우리 국민들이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 자행될 우려가 있습니다.
또다시 재현된 미래통합당의 국회 발목 잡기 행태에 대단히 실망스럽고 개탄스럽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야 합의 없는 첫 본회의 이후에 또 여전히 여야 합의 없는 본회의에서 발언하는 제 심정은 제일 야당 원내 수석으로서 참으로 참담하고 착잡한 그런 심정입니다. 거대 여당인 민주당에서는 수적 우위를 내세워 야당을 무시한 채 밀어붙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국회에서 우리 국민들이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 자행될 우려가 있습니다. 야당 의원들이 상임위원회에 선임되지 못한 상황에서 일부 상임위원장 선거를 일방적으로 강행한다고 하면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 중에 하나인 피선거권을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에게서 박탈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며칠 동안 미래통합당과 함께 어렵게 합의안을 만들어냈습니다. 하루빨리 국회를 열기 위해 고뇌 끝에 내린 결단이었습니다. 그런데 미래통합당은 이 수용안을 의원총회에서 거부했습니다. 또다시 재현된 미래통합당의 국회 발목 잡기 행태에 대단히 실망스럽고 개탄스럽습니다. 지난 이십 대 내내 미래통합당은 법사위원장의 권한을 악용해 수많은 민생 법안과 개혁 법안을 지연시키거나 좌초시켰습니다. 그렇게 법사위를 만들었고 그러한 법사위를 또다시 가지겠다라고 하는 것은 낯부끄러운 주장인 것입니다.
다음은 의사일정을 상정할 순서입니다만 의장으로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동안 의장의 주재하에 양당 대표가 여러 차례 만나 협상을 해왔습니다. 타결을 기대했습니다마는 최종 합의에 이르지 못한 것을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여야 합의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의장으로서 마지막 합의를 촉구하기 위해 삼 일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십오 일 월요일 본회의를 열어 상임위원장 선출의 건을 반드시 처리하겠습니다. 교섭단체의 대표들께서는 이제 결단과 리더십을 보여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어, 저는 삼 일간 말미를 줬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어, 오늘 하려고 하니까 부담이 돼서 미룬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고 저희들은 이제 협상 결렬을 선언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접촉하거나 만날 일이 없습니다. 저희들은 법사위를 뺏기고는 어, 도저히 야당으로서의 존재 이의도 없고, 어, 심지어는 어, 그렇게 민주당이 의석수 자랑하면 열여덟 개 상임위 다 가져가서 해보라고 이야기할 정도니까 이제 더 이상 협상은 없습니다. 어, 우리 당 상황이나 의원들의 분위기가 법사위를 지키지 못한 상태의 합의 자체를 애초부터 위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슨 법사위를 민주당에 우리가 민주당이 가져가는 것을 양해하고 딴 걸 받는 것을 협상한 건 전혀 아닙니다.
혹시 의장이 강제 배분을 하면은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행동을 취하시는지.
강제 배분하면 강제 배분하는 대로 또 거기에 따라서 하겠습니다. 저희들.
오늘 의총 내에서도 삼선 의원분들이 모든 상임위원장 거부하겠다는 것도 인지가 됐나요?
삼선 의원들이 주로 먼저 나서서 상임위에 연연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겠다고 먼저 삼선 의원들이 포기 선언을 먼저 했습니다.